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지금 보시는 차량은 현대 더 뉴 아반떼 모던입니다. 이천십오 년식이며 사만 구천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으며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. 십칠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입니다. 실내 살펴보겠습니다. 열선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사만 구천팔백십칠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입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열선 시트입니다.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